자, 이제 아까 번호를 한 거를 조금 수정을 할게요. 아껴 써야지. 여기 1번, 여기는 2번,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역이라고 하겠습니다. 포물선에 대해서 몇 개 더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야기인데, 그러면 아까 기본형이 y제곱은 4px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y제곱은 4px라는 포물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제곱은 4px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이제 x랑 y랑 바꿔보면은 이제 x를 중심에 전개를 해보면 x는 4p분의 1 y제곱이고, 그걸 x, y 바꿔서 해보면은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2차 함수에서 x랑 y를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누워 있는 거야. X축 쪽으로 이제 이렇게 포물선이 그려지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런데 그러면 포물선에서 용어가 있었어요. 우리는 2차 함수에서 포물선의 방정식을 하면서 꼭지점과 대칭축 혹은 축 이렇게 배웠었는데 그런 것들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2차 함수를 좀 비교를 해볼게요. 함수죠. 그래서 y는 뭐 ax제곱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 y는 ax제곱인데, 아이고 좀 안 보이네 이게. Y는 ax제곱인데, 만약에 a가 양수예요. 그러면은 초점이 잘 안 맞나? A가 양수면 여기가 y축, x축이고 y축을 중심, y축을 대칭해갖고 이렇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죠, 그죠? 아래로 볼록이었고 a가 음수였어요. 음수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요걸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불렀고 이제 y축이 바로 대칭축이었죠. 자, 그랬는데 이번에는 2차 곡선이에요. 2차 곡선에서 포물선이란 말이지. 얘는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함수라는 말을 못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y제곱은 4px니까 사실은 x는 4p분의 1 y제곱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제 원래 모양이 y제곱은 4px지. 요게 원래 모양인데 설명을 잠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이 요번에는 이렇게 여기 가로가 이제 y축이 돼야 되는 거고 세로가 x축이 돼야 되는 거지. 근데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x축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y가 이제 거꾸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어쨌든 이게 아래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그죠? 따라서 다시 이렇게 보면은 아래로 볼록인 경우, 즉 계수가 양수일 때 p가 양수이면은 4p분의 1도 양수예요. 그죠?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이니까 우리는 왼쪽으로 볼록 해가지고 이렇게 오른쪽 부분에 위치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p가 음수가 돼버리면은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x를 중심으로. 아니, 위로 볼록이 되겠죠. 그래서 x를 중심으로 위로 볼록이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평범한 좌표 평면상에서 보면은 왼쪽 부분으로 이렇게 됐고 오른쪽으로 볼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가 꼭지점이고 그리고 대칭축이 바로 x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차 함수하고의 차이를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x랑 y가 바뀐 거예요. 근데 역함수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역함수는 이제 이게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 밑에 걸 가리면은 이제 무리함수가 돼버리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게 바로 역함수고 이거는 그냥 2차 곡선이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 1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y제곱은 마이너스 8x래요. 포물선이래요. 아, 그럼 재빨리 y제곱은 4px를 갖다가 만드는 거예요. 그럼 4 곱하기 p는 마이너스 2고 x 이렇게 되겠죠. 아, p가 마이너스 2구나. 아이고, 초점이 잘 안 맞네, 그지? 자, 그러면은 이제 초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랬습니다. 초점이라고 하는 거는 p, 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준선의 방정식은 x는 플러스 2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라 하면은 우선은 요 얘네들 y제곱은 4px 애들은 전부 다 꼭지점이 원점이에요, 여러분들. 꼭지점이 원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왜 y제곱은 y는 ax제곱도 꼭지점이 원점이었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기본형은 꼭지점이 원점입니다. 원점이고, 그리고 p가 음수잖아요. 음수기 때문에 이제 x를 중심으로 위로 볼록해 되니까 우리는 왼쪽에다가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주시는 거죠. 이렇게 왼쪽에다가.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 다음에 좀 자세하게 그리고 싶다 그러면 초점을 갖다가 F를 마이너스 2,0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준선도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준선을 이렇게 플러스 2에다가 이렇게 x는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굳이 그래프 그릴 때 그렇게 할 필요 없고 꼭지점 표시하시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볼록이냐 왼쪽으로 볼록이냐 뭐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